지주 어디 갔지?
어때?
좋아.
엄마 이거 들어.
들어주세요 해야지. 어, 향이 다 다른가 보다.
어, 진짜?
어.
이거는 무슨 맛이야? 어?
으악! <laughs>
아, 난 이거 안 먹을래. 우와.
아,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?
아, 진짜 귀여워. 근데 이제는 향이 좋아.
괜찮아? 먹어봐.
딸기 맛이야.
엄마 한번 먹어볼까?
난 그냥 마시멜로 맛이야.
아, 진짜 딸기 맛이 나네.
나도 먹어봐도 돼? 유주야?
군옥수수 됐어.
어, 맞아요. 군옥수수 됐어요. 아이고, 뜨거워.
<laughs>
그게 요게 그나마 나은 것 같아. 왜냐면
그냥 마시멜로지. 먹어보자.
이건 그냥 색소가 없거든. D T H E였나?
응? <laughs> 오늘 하얀색 옷 입어서 유한이 눈사람 같아.
엄마 이렇게 맞아? 나 꽃 잡고 있는데? 그럴 때는 I agree your thing.
I agree your thing.
응.
음.
엄마야 고기랑 저도 슬프다.
음. 음.
아니 여기. 응? 난 요거. 난 요거. 자. 근데 이렇게 둘이서만 올 줄이야? 다음에 또 오자 이렇게.
좋아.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.
고래 싸우면 새우등 터진다고.
그러면 엄마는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.
소 뒷걸음질에 긴장이고.
오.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.
했잖아.
했다? 그러면 가까운 거 아니야?
얌전한 고양이 마루 위에 올라간다?
<laughs> 꽁 먹고 알 먹고.
내가 했다.
했지. 했어.
바늘 간데 시간다.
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본다.
너무 작아. 좀 더 해줄 거야. 많이.
단무지 2개? 아, 유주 단무지 좋아하니까?
응. 응.
그렇구나.
그리고 치즈는 2개. 4개 넣어주고 단무지는 한 개만 넣어줄게요.
치즈 더 줄까, 유주야?
제가 단무지 나왔다.
괜찮아.
이렇게
먹어봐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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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슉슉슉슉슉. 근데
응?
아, 그러고
아, 아보카도 샀냐고? 샀어, 왜?
다른 그림 있어요.
샀어.
잠시만요.
아, 아보카도가 있으니까 물어본 거야.
코끼리예요. 코끼리는 다리가 휘어져 있어요. 그런데 이 종이컵 코끼리는 겁먹지 않아요.
네.
안녕하신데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걸 알고 계신데. 안 빠지도.
그거?
이거 나 산타 할아버지 받은 건데.
안 들어, 안 들어. 하나씩 하면 되지. 그러면 우리 나간 삼촌이 고민을 많이 했네.
시나몬 가위 없어요?
너 못 먹지?
자동으로 얼굴 가리고 있어. <laughs> 너희 사랑 forever. 아니, 여기 오늘부터 선물이 너무 많아.
내가 이랬다니까. 아 뭐야 갑자기 누워서?
그거 귀엽다.
누워서 침 뱉기?
오.
잠깐만.
이거 논란 있던데 누워서 침 뱉기냐 누워서 떡 먹기냐?
응.
둘 다 있지 않아?
응.
그러면 가재는 개편.
제발 이거 하지 마라.
어려워.
제발 이거 하지 마라.
나 쫓던 게 지붕 쳐다본다.
제발 이거 하지 마라.
아 이거 뺏기면 이런.
우와. 엄마 이것 좀 봐.
우와.
우리 요거 하면 되겠다.
응. <laughs> 밤새 눈이 많이 왔구나.
눈꽃송이, 눈꽃송이, 하얀 꽃송이.
밤새 눈이 많이 왔어.
지붕에도 마당에도 작곡자에도 고루고루 마음을 아름다워라.
감기일수록 비타민 C를 많이 먹어야 돼. <laughs> 저거 따라하고 있어. 어떤 거 적고 있어, 지금?
이름은 저거.
아, 그거? 그런 다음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펼쳐요.
어떻게?
대각선은 여기야. X 되는 이쪽이거든. 자, 이번에
엄마 아기 때 종이접기 못했어?
엄마?
응.
못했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잘하게 됐지?
엄마 나 이거 도와줘.
응. 누구든 처음부터, 뭐든 처음부터 잘할 순 없잖아.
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?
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3번으로 넘어가. 표시선을 이용해서 접어요. 이렇게 했어.
이렇게, 이렇게. 다?
자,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접었다가 펼치고, 여기도 접었다가 펼치고, 이렇게인가? 아닌데? 맞나? 우리가 지금 세 번째부터 못 접고 있거든?
세 번째.
응, 여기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래, 유주야.
어? 아니, 그렇게 아니에요. 잘 봐. 엄마.
수영장 가게? 다녀와.